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전 순차적으로 한번 해볼 건데, 자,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게 뭐냐면 바로 normalize 작업부터 해줘야 됩니다. 뭐 마크업부터 물론 해줄 필요는 있는데 저는 그냥 normalize부터 해줄게요. Normalize. 자, 그러면 이제 body normalize도 저는 그냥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UL과 LI한테 마진 0, 그 다음에 패딩 0까지 이제 집어넣어줘야죠. 자, 근데 이제 여기 어차피 마진이라는 거는 body에도 들어가서 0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보통 normalize 할 때 그냥 body까지 이런 식으로 싸그리 묶습니다. 코드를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 A라고 쓴 다음에 컬러를 뭐라고 쓰냐면 inertia 적고, 자, text decoration을 여러분들이 또 아시겠지만 none 처리해줘야죠. 자, 일단 normalize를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 HTML 작성을 해줄 건데 이걸 다 돌아다녀 보니까 div를 작성하셨더라고요. Div를 작성했다고 잘못된 건 아닌데 메뉴는 보통 대부분이 nav로 쓰는 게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 그러니까 div를 쓴다고 문제되진 않지만 nav로 써야지만 이 메뉴가 뭐다? 내비게이션이다. 그러니까 메뉴 형식의 디자인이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걸 nav라 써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nav라 쓴 다음에 메뉴 1이라고 적고 UL에 li 곱하기 4개 a href 샵 써준 다음에 메뉴 아이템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크업이 일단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얘부터 이제 작업을 해준 건데, 자, 얘는 뭐냐면 메뉴 박스로서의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메뉴가 누구예요? 바로 메뉴 1의 자식인 UL을 말하는 겁니다. 자, 저는 일단 얘를 뭘로 만들 거냐면 inline block으로 만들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얘를 inline block 안 만들어도 얘네들 이제 얘한테 text align 줘도 그 안에 있는 녀석들이 알아서 상속이 되기 때문에 가운데로 정렬이 되거든요. 얘한테까지 상속이 돼서. 근데 일단 정확한 거는 inline block으로 줘야지만 얘를 여러분들이 text align 줬을 때 센터 주게 되면 가운데로 정렬이 가능한 거죠. 자, 이거 빼먹었네요. 점 같은 경우는 list style none까지 줬어야죠. 요거는 이런 식으로 부여를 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됐고 여기다가 이제 배경색을 입혀줄 거예요. 샵 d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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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패딩도 0 10픽셀, 그 다음에 border까지 이렇게 주게 되면 일단은 이제 메뉴는 이제 끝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해줘야겠거든요. 메뉴 아이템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 메뉴, 참고로 코드 작성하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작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어떻게 했죠? 일단 normalize부터 먼저 했고 메뉴, 제일 큰 단위인 메뉴, 그 다음에 자식인 UL, 그 다음에 LI라고 작성했죠. 여러분들 codebook 가끔씩 보면 이게 막 뒤죽박죽으로 작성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코드라는 거는 가독성 있게 작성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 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누군가한테 내가 편지를 쓰는데 뭐 맥락도 없고 뒤죽박죽으로 작성하게 되면 뭐 어때요? 내가 내 편지를 받아보는 사람이 그 내용을 알아보는 게 굉장히 힘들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고서 작성한다고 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이건 여기 있고 저건 저기 있고 이렇게 작성하는 분들 없잖아요. 내용에 맞게 서식에 맞게 정확하게 그 내용들을 작성을 해줘야지만 가독성 있게 읽는 사람을 배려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드를 작성하실 때 여러분들이 지금은 지저분할 수 있지만 웬만하면 깔끔하게 작성하려고 자꾸자꾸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li 작업을 해줄 건데 여기다가 뭐 해주냐면 얘를 한 줄로 눕혀야 되니까 얘가 display block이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inline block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신다. 아, 그러면 한 줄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li한테 여기다가 이제 너비를 줘도 되고 패딩을 줘도 뭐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패딩을 준다고 해가지고 뭐, 아, border가 아니라 border radius죠. 잘못 줬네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패딩을 줘서 얘를 늘린다 해가지고 뭐 이게 무조건 잘못됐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자, 어디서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냐면 item text, 자, A는 menu item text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한테 자, background color를 여러분들이 red라 칠해보면 이제 이렇게 나와버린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패딩을 누구한테 준다? A한테 줘. 그래서 그 공간을 가득 채울 건데 당연히 A는 display inline이라 이렇게 나온다 했죠. 그래서 얘를 display inline block으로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자, inline block으로 바꾼다 해가지고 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border를 쳐가지고 solid red blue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너비를 예를 들어서 200픽셀 늘려보면 그 여기서 문제가 나타나는 거죠. 얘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꽉 채웠으면 좋겠는데 여기를 백날 클릭해봤자 클릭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고객, 즉 사용자 입장에서는 뭐예요? 이런 걸 이제 UI UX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뭐 UX죠. 사용자 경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자는 여기를 클릭해야지만 이동이 되는 걸 알고 있지만 백날 여기 클릭해봤자 클릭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고객은 아, 여기를 클릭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여기를 클릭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 걸 배려해서 여기를 클릭해도 넘어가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자, 그래서 li한테 inline block이라 주는 게 아니라 블럭이라 줘서 얘가 너비를 최대한으로 가지게끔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menu item text도 완성이 됐네요. 여기도 border 칠한 것과 background color 칠한 거 지워주면 되고요. 여기다가는 저는 font weight bold까지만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는 hover then이라고 쓸 거예요. Hover then, hover then menu item text. 자, 그러면 li한테 마우스를 올렸을 때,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바꾼다? Background color를 여러분들이 black으로 바꿔주면 되고 컬러를 white로 변경해주면, 자, 메뉴가 끝났죠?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건데, 자, 제가 원했던 거는 뭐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메뉴를 총 2개, 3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린 거잖아요. 자, 그럼 대부분 요거를 메뉴 1, 메뉴 2, 메뉴 3 이런 식으로 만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메뉴 1에다가 나머지 태그 해가지고 디자인을 설계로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요 메뉴 1을 다 뭘로 바꿔야 돼요? 요거를 다 메뉴 2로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다. 물론 요것도 여러분들이 저번에 알려드렸던 뭐 속성 선택자라는 개념 이제 사용하면 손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중복이라는 게 어쨌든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중복을 제거하고 중복을 발생시키지 않고도 코드를 작성할 수 있냐? 자, 일단은 저는 메뉴 1이라고 이렇게 둘 거예요. 그럼 메뉴 1이라고 뒀기 때문에 일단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얘가 너무 붙어 있으니까 이 메뉴 1한테는 margin top 정도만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 메뉴 1에다가 우리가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이 CSS는 굳이 건들 필요 있다 없다? 없죠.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다가 메뉴 1-2라는 요 클래스 이름을 추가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얘는 1-3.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 메뉴 1이라는 녀석 위에다가 디자인, CSS 디자인을 잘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내가 어떤 특정 녀석만 뭔가를 변경시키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메뉴 1-2로 접근하는 거죠. 메뉴 1-2로 접근해서 UL, LI, A. 그 다음에 얘 컬러를 뭘로만 바꾸면 된다? 이게 끝이. 나머지 것들도 여러분들이 1-3 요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바꾸면 이제 메뉴의 색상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즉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HTML에 이제 HTML은 작성을 해줘야 되고 얘는 뭐 중복이랑 상관없고요. 이렇게 작성을 해줘야 되고 CSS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거를 그대로 또 쓰면 요거 메뉴 1, 메뉴 1, 메뉴 1 뭐 이렇게 써줘야 되는 불편함이 발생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도 공통된 디자인은 메뉴 1에다가 설계를 해놓고 거기다가 클래스만 하나 더 박아주는 거죠. 클래스만 하나 더 추가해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녀석한테 뭐 색상을 부여한다거나 또는 뭐 글씨 사이즈를 변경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그 1-2, 1-3 이런 식으로 접근해가지고 해당 메뉴한테만 접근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디자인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참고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스킬 중에 하나예요. 중복을 제거할 수 있는 스킬이고 잘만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중복을 제거하고도 여러 동일한 기능들을 구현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좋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메뉴를 구현해봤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잘 하신 겁니다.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안 하고 뭐 다른 방식으로 푸신 분들 계실지 몰라요. 무조건 뭐 강사 코드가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강사 코드랑 다르게 해가지고 비슷하게 구현해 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도 잘하신 건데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좀 더 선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